웹소설 카르마 환생 1회 우리는 다시 태어나기 위해 죽는다. 아버님이 새벽 4시 47분에 돌아가셨습니다. 12월 1일 새벽. 징, 징, 징. 철이는 전날 늦게 잔 터라 핸드폰 진동을 듣지 못했다. 옆에서 자던 아내 경희는 남편을 깨운다. 여보, 핸드폰 받아봐. 아무래도 무슨 일이? 비몽사몽인 철이는 핸드폰을 간신히 들며 묻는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숨가쁜 목소리가 저 너머에서 가늘게 들려온다. 요양병원 간호사라고 신분을 밝힌 남자의 목소리는 알린다. 큰 아드님이시죠? 아버님이 오늘 새벽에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이승을 떠나 저승으로 가셨다. 이제 두 번 다시 아버지를 볼 수 없다. 철이는 멘붕이다. 예상을 못한 바는 아니지만 너무 빨라서다. 지병과 치매로 고생하신 터라 차라리 잘 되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곁에서 임종을 못 봐 못내 아쉽고 아버지에게 미안하다. 어이쿠, 어떡하나? 이를 어떻게 하지? 갑자기 철이는 마음이 바쁘다. 처음 접하는 조사라 더더욱 당혹스럽다. 이럴 때 자신마저 흔들리면 안 된다고 격려하며 전화를 든다. 어머니와 통화 후 곧바로 채비를 마치고 병원으로 향한다. 철이는 한동안 죽음을 탐구했다. 죽음 이후 어떤 생이 기다리는지 궁금해서다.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유독 그는 죽음에 집요했다. 5년 전 죽을 고비를 넘기고 2년 전 강아지를 저승에 보내서일까? 아니면 종교의 한계를 알고 새로운 세계를 탐구하고 싶은 것일까?
이후에 어쨌든 그는 상당수의 직간접 경험을 갖게 되었다. 탐구가 지속될수록 죽음 이후, 즉 사후세계의 베일을 걷고 싶었다. 그는 죽음 이후 분명한 세계가 존재하고 있음을 안다. 본인이 겪기도 하고 수많은 사례를 접했으니 당연하다. 그렇다면 죽음 이후 세계에 대한 그의 의견이 궁금하다. 잠시 그가 나에게 전하던 사후세계를 알아보자. 이후에 환생에 대한 이야기도. 내가 직접 철희에게 들은 내용이라 더 신뢰가 간다. 수십 년을 친구로 지낸 바 그는 매우 유물론자고 실증주의자다. 웬만한 것을 얘기하면 미신이거나 비과학적이라며 무시했었다. 다만 죽음과 이후 세계에 대한 생각은 완전히 달라졌다. 오랫동안 그것에 대해 탐구하고 사색하고 결론을 내려서일 게다. 철희와 나는 수십 년지기 친구다. 흔히 말하는 불알 친구. 어릴 때부터 쭉 알고 지냈기에 그를 너무나 잘 안다. 그는 아주 논리적이고 합리적이라 비과학적인 분야는 무시한다. 물리학을 좋아하고 공대를 나온 이유도 여기에 있을 거다. 나도 마찬가지지만. 그는 한동안 사후세계와 다음 생을 제대로 몰랐다. 과학적으로 입증하기가 어려운 분야니까 관심조차 없었다. 하지만 사람이 죽고 나서 사라진다고는 생각지 않았다. 모태신앙인 개신교 신자라서 천국과 지옥은 있다고 생각했다. 다만 그것이 끝이라면 무언가 찝찝했단다. 결국 그는 죽음과 이후 세계, 그리고 다음 생을 연구했다. 그 결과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단다. 왜냐면 죽음 이후 영의 세계가 존재하기 때문이란다. 게다가 다시 지구에서 태어나는 윤회도 그 이유란다. 그와 내가 여름철 시골집에서 나눴던 얘기를 직접 들어보자. 죽음은 끝이 아니야. 왜? 죽고 나서 꼭 가야만 하는 사후세계가 있으니까. 사후세계? 그런 게 어딨냐? 분명히 존재해. 게다가 환생도.
그의 어이없는 말에 나는 손사래를 쳤다. 아이고, 무슨 회개망측한 얘기를 한다냐. 들어봐. 내가 직접 겪은 일들을 말할 테니까. 그래, 한번 짓거려나 봐라. 들어는 줄 테니까. 우리는 정자로 자리를 옮겼다. 바닷가 시골집이라 햇살이 눈부시고 뜨거워서다. 찜통 더위에는 역시 그늘막이 최고다. 바람이 불어 더운 열기와 습도를 제거하니까. 철희는 내게 계속 말했다. 죽음은 벽이 아니야. 문이야. 뭐라카노? 즉, 죽음은 정점이 아니고 정차점이라는 거지. 좀 쉽게 얘기해봐라, 마. 나는 멋쩍은 탓에 팔도 사투리를 죄다 쓰며 물었다. 그는 기다렸다는 듯 계속 말을 쏟는다. 더 쉽게 표현하면 죽음은 옷이라는 거야. 옷? 그래. 옷은 벗더라도 끝이 아니지. 그렇지? 또 다른 옷을 입으면 되는 거거든. 그래. 그래서 죽음도 마찬가지야. 죽음은 옷으로 표현할 수 있어. 그는 침을 몇 방울 쏟아내며 연거푸 말했다. 그러니까 죽음은 옷처럼 벗지만 나는 그대로잖아? 고로 죽음은 끝이 아니고 또 다른 옷으로 갈아입는 거지. 그때 나눈 철희의 얘기를 요약하면 이렇다. 죽음은 옷과 같이 갈아입는 행위란다. 그래서 죽더라도 다른 몸으로 다시 태어난다. 죽음은 또 다른 옷으로 갈아입는 순간인 것이다. 게다가 망자는 죽고 나서 사후세계에 머문단다. 이승에서 있었던 일을 리뷰하며 성장하기 위해 한동안 그곳에서 지낸다. 지상에서 겪은 일을 통해 깨닫고 성숙해지기 위해서다. 그리곤 더 성장하기 위해 다시 태어난다. 즉, 윤회라고 부르는 환생을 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이것이 알고 싶다. 죽고 나서 내 몸과 영혼은 어떻게 되는지, 어떤 경로로 저승으로 가는지, 진짜로 천국과 지옥은 있는지, 그곳의 모습은 어떤지, 무엇을 깨닫고 어떤 사람으로 태어나는지, 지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궁금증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다. 나는 철희에게 이런 질문을 쏟아냈다.
그는 차분하게 기다리라며 말을 이었다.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설명할까?그래, 그게 좋겠다. 숨을 죽이며 침을 꼴깍 들이킨 나는 그의 입에 주목했다.